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산외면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로 되어 있고요. 1033제곱미터 312평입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대지 집을 지을 수 있는 그 공간과 또 도로 부지가 있어요. 그게 33평입니다. 대지는 288평, 도로 부지 32평, 그렇게 해서 합해서 312평이 되겠습니다.
이 도로각이죠, 이 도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토지가 되겠고요. 2차선에서 약 400m 정도 들어왔습니다. 별로 마을을 이렇게 통과하지 않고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어서 좋고요. 주변을 한번 보면 거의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전원주택을 짓고 사시는 그런 분들이라 지금 보여드리는 석축이 이렇게 잘 쌓여져 있죠. 그리고 여기 도로 부지가 한 33평 됩니다. 이런 부지를 내가 갖고 있는 게 좋은 거죠. 여기까지가 내 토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석축을 뒤에도 이렇게 잘 쌓아 놓으셨고 옆에도 이렇게 잘 쌓아졌습니다. 그래서 석축을 보시면 경계가 되겠고요. 저 옆집과의 경계, 저 펜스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대지에다가 지금 다 쌓여 있어서 쌓여 있어서 집만 지면 되는 거네, 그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수도도 다 들어와 있고 또 전기가 안 보이는데?
네, 들어와 있고. 전기는 뭐 안 저기 전기가 긴가?
예.
전기 봐야지 알지.
근데 전기는 또 끌어들이는 데는 얼마 안 들어가니까, 예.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대지가 되겠습니다. 예. 모양도 거의 사각형 모양으로 이쁩니다. 예.
그리고 이곳은 보은 IC에서 약 10분에서 15분 그 정도 거리고요. 보은 시내도 역시 10분에서 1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도 소나무를 몇 그루 이렇게 또 심어 놓으셨어요. 조경으로. 예.
요건 이제 하수구. 예.
하수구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하수구도 또 이렇게 다 해놓으셨네, 이렇게.
예. 그리고 주변이 예, 진짜 예, 야산 미치고 이렇게 새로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이렇게 예, 계셔서 예.
이제 야산 밑에, 그죠? 많이 계시네요.
보통 이제 시골에 내려오시면 그걸 걱정을 제일 많이 하시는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한 네다섯 가구 이렇게 사시네, 여기는. 그죠? 요 구멍이 한 네 가구 정도.
그러네요. 예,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 이제 수도 같아요, 여기.
예, 수도 예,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고
요거 이제, 예. 옥수수 계량기 다 돼 있고.
이게 수도 계량기네요. 예, 예. 그러니까 수도 들어와 있고 전기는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예, 뭐 <laughs> 네.
예, 뭐 나중에 신청하면 되죠, 뭐, 그죠? 예, 예.
여기가 이제 옆집과의 경계가 되겠고요.
경계. 예.
예. 남향이죠.
예, 정남에 지금 이렇게, 예, 앞집을 보이는 게 정남향이 되겠네, 그죠?
예. 예. 그렇죠. 예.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뒤 산에서 새소리가 엄청나게 들리는데요.
기반 시설이 다 돼 있어서 저기 또 대나무가 또 쫙 있네요, 그죠?
예. 그러네요. 뒤에 산에는 예.
대나무. 예.
야산입니다. 그죠? 예.
야산 밑에 정남향 대지 아주 뭐 아주 딱 좋네.
정남향. 예. 주택지로서 최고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예. 그리고 보은 시내에서도 예, 차로 한 10분 정도 거리라 교통도 좋습니다. 예. 들어오는 진입로도 예, 괜찮습니다.
아주 잘 됐고 이제 저기서 막바로 들어오면 되니까 너무 좋네, 이것도.
예. 네, 그냥 직진해서 <laughs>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또 마을을 거치지 않는다는 거, 예.
예.
산외면에 있는 전원주택지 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